52주 전교인 성경일독 운동 제34주 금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5장부터 10장까지의 말씀으로 하만의 멸망과 민족의 구원 이란 제목으로 5장에서 7장까지는 하만의 멸망, 그리고 8장에서 10장까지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에스더는 금식한 후에 죽기를 각오하고 왕에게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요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이 일을 위해 잔치를 준비하고 왕과 하만을 그 잔치에 초대했지요. 하나님은 그녀가 왕에게 은총을 받게 하여 그녀가 죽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두 번 잔치에 초대했고, 그리고 그녀는 두 번째 잔치에서 자신이 유대인임을 밝히고 왕에게 자기 민족을 말살하려는 하만의 계략을 막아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에스더의 말을 듣고 왕은 화가 나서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준비했던 높은 장대에 하만을 매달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이렇게 왕은 죽은 하만을 대신해서 모르드개를 총리로 등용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죽음의 위기에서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의 보호를 기념하기 위하여 이날을 부림절로 제정했지요. 이 이야기는 역사의 배후에서 이방인의 땅에 남아있는 자기 백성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이 역사의 배후에서 교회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리 어려운 때에도 요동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귀한 말씀을 읽으시면서 주요 묵상해야 할 묵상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에스더가 죽기를 각오하고 자기 백성을 위해 나섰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해치려는 하만의 일행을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세 번째, 이스라엘이 지키는 이 부림절의 기원이 무엇인지 아는 대로 한번 설명해 볼 수 있겠습니까? 네, 오늘 읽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의 역사를 오늘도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의 은혜를 힘입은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